여기서 아예 일어나세요. 어, 손도 그래서 피가 막 올라와. <laughs> 잡아서 손 놓고 양손을 이렇게 이렇게 일어나면 이렇게 땅에다 이렇게 쓸어요. 이렇게 쓸어서 발 뒤꿈치를 엄지손가락 붙인 상태 고리로 이렇게 해서 딱 잡아요. 이렇게. 아, 엉덩이 딱 떨어뜨리고 떨어뜨리면서 무릎을 다시 모아요. 이렇게 Y자로 이렇게 모으면 돼요. 이 Y자 모은 상태 이대로 유지하고 이 무릎 부분으로 아랫배를 푸시할 거예요. 엉덩이 들면서 다시 푸시해. 밀어. 그래서 엉덩이 상대방 넘어질 때까지. 일어날 때 나도 잇몸 이렇게, 나도 잇몸 이렇게 하셔야 돼요. 하고 나서 누워있으면 안 돼요. 이렇게 누워있으면 다리 쪼이고 못 일어나요. 이렇게. 그래서 상대방 넘어질 때 나도 바로 잇몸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이렇게 잇몸 이렇게 하고 하나를 선택해요. 하나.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하나 선택해. 이렇게 손을 딱 짚고 왼손 짚었으면 오른발 짚고 이렇게 짚고 이 오른쪽 무릎이 땅에 닿을 때까지 앞으로 전진해요. 이렇게. 이렇게 배에 올라탄다고 생각해. 그러면 앞에 무릎을 꿇었으면 이제 상체를 앞으로 기울이면서 몸으로 누르면서 이제 마운트 포지션 타시고 이제 상대방 일어나요. 이렇게 일어나면 손을 놓고 이제 땅에 끌어요. 지금 상체를 완전히 세웠어요. 상대방이 이러고 안 있어. 지금 이렇게 안 있어요. 상체 세웠어요. 그러면 이렇게 그 다음 엉덩이 떨어뜨리고 무릎을 Y자로 모으고 이제 다시 엉덩이 올리면서 이거 유지, 유지하면서 푸시하고 이 몸을 바로 일어나요. 바로 일어나요. 그래서 무릎이 땅에 떨어질 때까지 가요. 그 다음 마주 보면서 무릎 꿇고 마주 무릎 꿇고 가슴으로 몸을 눌러주시면서 이거 아무 샷 샷. 친구가 넉살 잡아서 안 넘어지게 일어나게. 넘어지려고 했더니 안 넘어져요. 네. 안 넘어지면 이걸 하면 안 돼요. 이거는 하지 말고 다시 제자리로 가요. 그래서 다시 힘 올려서 이렇게 제자리 가요. 가고 이대로 계속 유지하고 있어요. 상대방 유지하고 있으면 다리를 다시 꼬고 이 손을 하나 잡아요. 이렇게 손목을 잡으셔도 되고 소매 잡으셔도 되고. 그다음 이 손을 여기다 넣어요. 이렇게 손등을 뭐 이 가랭이 안쪽에 넣어서 반대쪽 발목에 손등을 이렇게 걸어요. 이렇게 걸고 이제 골반 밟아. 오른발이 겨드랑이까지 쓸어 올리면서 회전. 다음 네. 그래서 상대방 일어나면 안 넘어져요. 그러면 하나, 둘, 셋. 자, 다시 여기서 반대 하나, 둘, 십, 이, 아홉. 이렇게 샷.
자, 암바 하는데 상대방이 팔을 빼요. 이거 이 암바 팔이 이렇게 이렇게 빼요. 이렇게 빠지면 이거 잡은 거 그대로 왼손 짚고 이 발로 이렇게 누르면서 이 발로 누르면서 이 발이 땅 떨어질 때까지 눌러, 터트릴 때까지 이렇게 이렇게 이거 누르고 손을 짚고 있어요. 무릎 꿇고 손 짚고. 그다음에 오른쪽 겨드랑이로 무릎을 뒤로 밀어요. 이렇게 밀면 이 다리 가벼워져요. 가벼워지면 앞으로 전진. 전진, 전진하고 왼손하고 오른손 바꿔요. 하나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그 다음에 오른손은 상대방 몸 밀면서 오른발로 상대방 뒷다리 걸어요. 하나, 왼손 넘어져요. 왼손 안 봐서 빠지는 느낌 나면 바로 짚어. 이렇게 짚, 짚고 이 발로 여기 밀어요. 이렇게, 이렇게 밀면서 왼발이 회전. 무릎을 딱 꿇고 여기 팔짱을 딱 끼고 있어요. 발목에 팔짱 끼고 있고 왼쪽 겨드랑, 오른쪽 겨드랑이로 무릎을 뒤로 밀면 발이 가벼워져요. 밀면 들고 일어나요. 하나, 둘. 일어나서 손 바꿔. 하나, 나 이걸 밀면서 오른발로 뒷다리 걸어. 다 맞아요. 자, 이거 한번 시작. 넘어질 때 등 대고 누워요. 손을 땅 짚지 말고 손바닥. 한참 집에 가게 되겠다.
예, 근데 그냥 한번 바꿔보니까 겨드랑이를 살짝 뒤쪽으로 밀면서 저렇게 이렇게 긁어주시면
발목에 팔짱 끼세요. 어깨로 겨드랑이 밀고 들고 일어나세요.
왼손은
힘들어.
이렇게. 자, 일어나시죠. 자, 일어났는데 이제 한 손을 이렇게 이거, 이거 다리 누르려고 이렇게 이렇게 이런 동작 취해요. 그러면 나는 이 손으로 이 손을 잡아요. 이렇게 이렇게 오른손으로 다리 잡고 있는 손 잡지 말고 내 가슴 쪽에 있는 손 이렇게 잡아. 자, 이 손은 여기 팔짱을 딱 끼고 엉덩이로 이제 안, 이 엉덩이로 이 허벅지 안쪽, 이 허벅지 안쪽, 이 다리 팔짱 끼고 있는 허벅지 안쪽을 바깥쪽으로 밀어서 이 무릎이 저쪽으로 돌아가게 만들어요. 무릎 방향을. 그래서 엉덩이만 찍어요. 그리고 여기 손목으로만 이렇게, 뭐지? 이렇게 손목으로만 잡으려고 하지 마. 이렇게 팔짱을 껴. 이렇게 손등 대고 팔짱을 딱 껴. 이렇게 딱 껴. 힘을 딱 주세요. 이렇게 주고 오른쪽 엉덩이로 이 다리를 밀어요. 끝까지 밀어. 넘어가면 똑같이 우리 처음 했던 것처럼 마운트 포지션 만듭니다. 상대방 일어나면 그립을 딱 잡아요. 이렇게 그립을 잡고 이 손을 팔, 손등을 먼저 넣어요. 손등 넣고 몸 오른쪽 어깨가 발등으로 가요. 이렇게 그다음 팔짱을 딱 껴. 팔짱 딱 끼고 엉덩이로 이 허벅지 안쪽을 푸시해서 지금 베이스 없죠. 오른손으로 이거 잡고 있고 이 손 잡고 있어서 이거랑 이거랑 땅을 짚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방향으로 미는 거예요. 넘어질 때 다리 풀어져요. 어, 안 풀어도 상관없어. 내 발목이 강하다면 넘어가고 밀어서 눌러주시면 돼. 안 풀어도 돼. 등에 내 다리가 깔려요. 상대방 다리가 깔리긴 한, 깔려요. 그래서 본인 다리가 아플 수도 있어. 뭐 참고 할 수 있다 그러면 그냥 그냥 계속 하시면 돼요. 근데 어, 나 아픈 깔리니까 발가락이 다치네, 발목이 돌아가네, 그런 느낌 나면 무조건 풀고 방금처럼 풀고 하세요. 이렇게. 다시 정리. 이렇게 이렇게 안 풀어도 돼. 이렇게 괜찮아? 푸시해서 발 빼고 누르시면 돼요. 다시 한번 시작. 엉덩이를 밀어서 상대방의 중심이 넘어갈 때 풀거나 아니면 그냥 계속 <clears throat> 엉덩이를 바깥으로. 넘어지는 쪽 다리랑 손을 같은 거울 쪽 손하고 다리 잡으셔야 돼요. 대각선 말고 같은 다리 같은 손 잡아야 돼요. 그럼 본인이 느껴야 돼. 이분이 어떻게 하는지, 어디를 하는지, 어디를 어디 밀었어? 본인?
엉덩이 골반을 트셔가지고.
어, 어디 밀었어? 어디 밀어?
하면은
쭉, 쭉.
반영이 고기 미쳤어요. 반영이 넘어가는 맞아요. 카메라 울렁증 있으니까 좀 없게 면역되게.
말만 안 하면 돼요.
면역, 면역되게 해주세요. 다리 치고 옆으로 가. 아니, 저 그냥 안으로 들어가. 바깥쪽 가야지. <laughs> 가드 패스, 이온벨리까지. 그렇지, 그렇지. 아니면 side control, mount.